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십일 화요일 이십 세기 동안 큐티 말씀 페북 육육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학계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부분 누르시면 상세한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가운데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무에서 유로의 천지창조, 세상 끝날에 신령한 몸으로 부활, 또한 구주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후 대략 이천 년 지난 후에 오늘날 우리들이 구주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에 실제로 참여케 된 것, 게다가 다양한 예표와 모형들 등을 통해 오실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케 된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 더 나아가 오늘 우리들의 삶의 자리와 인류 역사 현장들 속에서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실제 누리고 있는 일들뿐 아니라 특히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의 응답을 받는 일들에 있어서도 모든 공통점은 그 하나하나마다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있다는 것이고, 따지고 보면 그 이치와 역할상 모든 주권과 통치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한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나시고 경험케 하시고 성취해 나가시는 일들이 아닐 수 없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모든 하나님과 은혜들, 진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들마다 우리 인생들이나 세상적 입장에서는 그저나 공짜일 수 있는 것이지만 세상 사랑과 은혜와 긍휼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와 형평과 지상 하나님 또한 않으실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 입장에서는 그러한 역사들 중 가장 작아 보이는 일 하나라도 그럴 수 없는 것이고, 만일 그러하다면 성경 여기저기서 모순과 불합치 투성이가 되는 것이기에 그 모든 종류의 하늘인과 구원의 일들에 있어 사실상 단 하나도 예외 없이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 구원, 곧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생을 구원받을 것이고 오늘받을 것이며 영원받을 작을 수 없는 성자님의 목숨값으로 우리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에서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을 위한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원자시자 중보자이시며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의 길과 통, 접촉점 등과 같은 위치와 역할을 하신 구주 예수로 인한 구원 일들에 어떤 식으로든 다 직결되고 포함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도 공통점이 아닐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그런 모든 역사들 우리 인생들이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들 넘어 직접 현실적 실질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됨에 있어서 단 하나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그 위치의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이름에 약속되신 분으로 시공을 넘는 전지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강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하게 말씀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힘과 역사들은 사실 또한 공통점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그런 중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부활 영혼의 이르, 영생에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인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실 뿐 아니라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는 천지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혼의 이르기까지 그 존재와 개념상 잠시라도 분리별개 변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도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자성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역사들이 아닐 수 없다는 사실 또한 공통점인 것이고, 더군다나 본질적으로 그러한 성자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만 하되시 말씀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이기에 그러한 모든 역사들에 있어 반드시 말씀, 말씀의 신앙과 전적으로 절대적으로 결부되고 직결될 뿐만 아니라 가장 우선시되고 실상은 전부 같지 않을 수 없으며 완전히 합치된다는 사실도 중요하고 또 중요하며 실질적이고 또 실질적인 공통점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페북 육육운동은 골로새서 파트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그가 찔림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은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시기 대략 칠백 년쯤 전에 미리 계시해 주셨는데, 진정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다 이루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화평 등의 구원의 일들은 모든 시간과 공간들 뛰어넘는 것이고 과거, 현재, 미래, 영혼의 이르기까지 다 포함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더나 사실상 이 세상과 우리 인생 모든 인생들뿐 아니라 세상 끝나가 신령 몸으로 부활 영혼에 이르기까지 존재할 수 있고 상상도 못하는 모든 죄와 문제들, 사단과 세력들, 그로 인한 사망과 심판들, 그리고 그에 있어서의 대속과 나음들, 승리와 역전들, 생명과 복들 등의 구원일들을 다 포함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결코 복잡하지 않아 단적으로 말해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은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공간보다 것이고 오늘보다 것이며 영원보다 작을 수 없는 성자 하나님만한 값과 대가와 지불로 모든 시대와 나라들을 넘고 모든 공간들을 초월해서 진정 대속과 대신 나음과 화평 등과 같은 구원일들을 위해 더 이상 필요하거나 더 추가해야 하거나 그 어떤 부족도 있을 수 없는 만큼인 것이며 세상 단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다 이루신 구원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 존재와 개념상 근원적으로 성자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에 있어 직접된 경험적 면에 있어서는 그런 구주 예수님과 함께 그 위치의 역할에 따라 그 이름을 성령께 시공을 넘는 전전한 하나님으로 역사하시며 실제가 되게 하시는 것이고, 그런 모든 일들마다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준비하시면서 그의 시간에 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는 하나님과 구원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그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실상 구주 예수님을 구원자로 제대로 알고 깨닫고 믿고 고백하는 순간 마치 목욕과 통째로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자 하나님의 것으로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 것으로서 직접적 실질적으로는 창세부터 하나님의 모든 뜻과 약속 섭리 안에서 그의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전한 하나님으로 인한 실제에 의해 정말로 통째로 거듭날 수 있게 되는 것이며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천국과 영생의 백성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되는 것이며, 게다가 이 세상에서도 온갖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 등과 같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생생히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일 뿐 아니라 세상 끝날의 신령한 몸의 부활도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도 실제로 누리며 경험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한편 위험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에 머무르고 살면서 그렇게 구원에 참여한 자들라도 제약을 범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때로는 구원이 돌이켜 그때는 구원이 돌이켜진다기보다는 그러한 제약들의 모양과 정도와 강도들에 따라 그에 합당한 대가와 징계들이 있게 되는 것인데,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제대로 된 믿음으로 정말 구원에 참여한 자가 맞는 것이라면 베드로나 다윗처럼 어떤 제약들, 참으로 심각한 제약도 곧 결정적으로 절대적인 상황 속에서 구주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으며 게다가 저주와 맹세까지 하며 부인했던 자라도 심지어는 간음이나 살인교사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을 수 없는 심각한 제약들을 범한 자에서까지도 그렇게 한번 구원에 참여하고 거듭난 자들에서 구원이 취소되거나 돌이켜질 수는 없는 것이며, 세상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시고 인치심으로 인해 이미 진행되고 거듭나 확정된 구원이라는 것이 그렇게 돌이켜질 수 있는 개념과 차원 자체가 아닌 것이며, 좀 더 구체적으로 다시 말해 과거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 하와 때부터 오신 메시아 믿고 구원에 참여할 수 있도록 구주 예수님에 대해 여러 모양으로 미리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며 안내해 주시고 연결되시게 하신 예표와 모형들 약속의 이사들을 통해 말 그대로 정말 오신 메시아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이며, 오늘 우리들은 오신 메시아 곧 이 세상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에 대한 직간접적인 말씀이나 간증이나 증거, 선포 등으로 인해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이고, 우리 후손도 다 마찬가지가 아닐 수 없는 것으로 어찌됐건 분명한 것은 그 누구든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 뜻과 약속 섭리하에서 오직 아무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 구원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인데, 포도밭 일찍온 일꾼들이나 교원 일꾼들이나 모두 차별 없이 똑같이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며, 실상 그런 모든 일들 실제적으로 가능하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조금 더 복잡하지 않은데, 진정 성자하면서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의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의 구원에 이미 온 세상과 전 인류, 과거, 현재, 미래에 이르는 모든 시간 공간에 다 포함되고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신령한 몸으로 부활, 모든 사망 권세, 영혼의 일까지 구원하고 해결하며 승리한 일들까지 다 포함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직접적으로 창세부터 하나님 아버지 뜻과 계획과 섭리에 따라 그리고 그와 함께 상상보다 사랑 은혜와 능력과 긍휼에 따라 그의 예수님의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그 역할에 따라 시공을 넘는 전전한 하나님으로 모든 구원의 일들을 시간 공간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 하나하나 성취되고 경험이 될 수 있게 하시기 때문인 것이며, 그렇게 모든 종류의 하늘인과 구원 일들은 근원적으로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 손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그렇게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시대와 나라를 초월해서 하나 되신 뜻으로 이루신 것일 뿐 아니라 세상 원론적으로 창세부터 계획하지 약속하며 실행하시고 인치시며 확정하신 일들이기에 그 어떤 것으로도 돌이켜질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 구원에 참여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크고 작은 제약들로 인해 구원이 취소될 수 없는 것일 뿐 아니라 구주의 십자가 옆에 사형수까지 그렇게 심각한 죄를 범했고 평생을 죄악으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짧은 시간 너무나 짧은 고백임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 가능했는데, 그만큼 성자 하나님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의 구원이 시간 공간도 초월해서 크고 강력한 것이기 때문이고, 그 정도 성령님의 실제된 시공을 넘어 생생하고 강렬한 것이기 때문이며, 더 나아가 무엇보다 창세전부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한이 없으신 것이기 때문인 것이고, 근원적으로 성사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이 놀랍고 강렬한 것이기 때문인 것이며, 무엇보다 과거, 현재, 미래, 영원까지 다 포함하고 초월한 것이자 이미 다 이룬 구원인 것이기에 가능한 것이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뜻과 약속의 섭리 안에서 그 누구에게든 그 어떤 제약들에서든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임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다만 그렇다고 제약들 조금이라도 가볍게 여겨도 된다거나 회개가 중요하지 않거나 제약들로 인해 아무 일도 없을 수는 없는 것인데, 곧 진정 이미 구원에 참여한 자들은 어리고 연약함으로 인해 병든 신앙이나 마치 죽은 신앙처럼 죄와 세속과 불신앙과 불타고 반복한다면 그러한 구원에 돌이키지는 않는 것이 분명하겠지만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녀들을 사랑하는 아비의 심정으로 더 이상의 죄악들을 반복하지 않고 하루바삐 돌이키며 속히 제대로 된 믿음에 설 수 있던 하나님의 시간까지 하늘의 힘과 응답과 복들 등을 막으실 뿐 아니라 사람 먹된 채천 등과 같은 징계들을 아끼지 않으시면서 작지 않은 곤고와 시련들, 때로는 수치스러움과 비참함들 맛보게 하곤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한때 다윗이나 베드로처럼 정말 심각한 죄악들 범한 자들라도 회개하고 자복하며 실질적 나음과 사함과 같은 효력들이 되어 다시 시작할 수 있고 얼마든지 반전과 역전도 되며 게다가 모든 합력과 성취될 수 있음도 마찬가지로 구주 예수님의 십자 목숨과 구원이 시대와 나날로 그만큼 강력한 것이고 과거, 현재, 미래, 영원까지 다 포함해서 다 이루신 것이기 때문이며 무엇보다 창세부터 하나님 아버지 뜻과 계획과 섭리의 일들에 포함된 것일 뿐 아니라 거기까지 성령과 시공을 넘는 전지한 하늘의 힘으로 믿음과 함께 실제로 사함과 나음과 역전되게 하시는 직접 실진 역사들에도 포함되는 것이기 때문인 것이고 사실 근원적으로 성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의 수로 인해 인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에 포함되지 않을 수 없는 일들인 것이며 근본적으로 말씀대로 모든 것이 합력과 선을 이루며 하나님의 뜻대로 성취된 일도 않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가장 좋은 것은 다니엘, 요셉이나 다니엘처럼 또한 돌이킨 후에 베드로나 바울처럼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며 말씀에도 찬미 경배로 사는 살아있는 신앙이 된 것이고 사실 그것부터 우리 인생들의 힘이나 의가 아니라 처음에 사랑이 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창조 뜻과 약속 섭리 안에서 오직 한 분 구주 십자가를 순간순간 자랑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 이름 말씀은 성령이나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야 하는데 분명한 것은 그렇게 주야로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을 실천 증거하면서 몸부림쳐 말씀의 신앙과 함께 직접적 말씀의 영이시자 보이산 성령의 근원을 더욱 더 듣게 되어 갈수록 충만히 누리게 된다는 사실이며 근원적으로는 말씀 그 자체에서 오직 말씀 안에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이 되지 않을 수 없으며 그와 함께 온갖 하나님과 은혜와 응답들과 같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곧 하나님의 법이 말씀의 나라이자 직접적 말씀의 성령님께서 일하시는 나라이며 세상은 이미 예수님과 함께 땅 가운데 임해 있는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과 복음의 능력들을 생각 이상으로 생생 강력하게 누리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더나 우리 메시아 다시 오시는 날 주님께 칭찬받으서 말씀을 주시는 몸을 입으며 이상씩 불안정적이고 한계가 있는 곳에 임해 있는 하나님 나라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완전한 말씀 그대로 하늘나라, 더 나아가 눈물과 고통과 사망이 없는 하늘나라, 곧 좀 더 정확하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계시도 약속된 새 예루살렘에서의 영원한 기쁨을 누리면서 영원토록 복되며 행복하고 찬수, 찬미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 흑암의 권세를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골로새 일 장 십삼, 십사 절 말씀. 아멘. 페북 육중 선비라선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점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동다음 행복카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설교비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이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고 무바지와 세수하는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 능력들 나만 넘치시게 축복하며 더 나아가 이스라엘 가족 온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